시작!
24번. 다음 도착할 버스는 124번입니다.
예절샷 나도 찍고 싶어. <laughs> 나 뭐 진짜 안 가지고 왔지? 언니가 다 먹었어요.
하민이 바보.
플레이브 관련된 노래로 딱 시작하는 거.
한글 입력 상태.
뭐부터 할까, 뭐부터 할까? 내 얼굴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는데? 커버를 씌워야지.
생각을 못했는데. 잠깐 돌아오겠지.
기다리면
너만을 기다릴 왜?
나, 그게 바로
누구냐? 난 예준.
너에게 곁에 내가 닿을 수 있게, 너의 곁에 내가 숨 쉴 수 있게, 매일 이렇게 난 늘 혼자만이야. Always 기다릴게.
와, 너무 이뻐. 진짜 꿈 꿨어. 첫 시작 누가? 남예준, 한노아, 최만민, 도은호, 유하민, 플레이브 영원 하자. 진짜 왜 그럴까? 하민, 하민, 에? I know, I know, sorry.
야, 빨리!
뭐야?
다음 뭐야? I just love잖아.
픽셀. 아! 아! 다시 좀.
어?
다시 좀.
야, 너가 해야지.
I swear to God. I don't
말 맞아.
너무 웃겨. Love Me Leave Me 하고 또 있나?
없지 않나? 하민아!
나
안개준!
그냥 한 소절씩 부르자. 한 소절씩.
어.
빰빰.
같은 지금 이제 너에게 잡혀버렸어.
뭐가 있지? 너의 바다?
너의 바다?
너의 바다?
너의 바다.
너의 바다.
이밤 우리 지금 기억해줘.
안예준! 유하민!
밤이다!
유하민!
밤이다! 바다 갈까?
네!
난 언제?
내게 점점 널 안아줄 수 있게 널 향해 줄게. 너에게 웃어줄래. 우리
바다 가자!
바다 가자! 수민아, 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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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인 되면 바로 숙소.
바로 그냥 숙소 잡아가지고.
바로 숙소 끊고 그냥 냅다. 청춘을 즐기다 와야지.
그래야지.
휴. 왜?
너 좋아하는 게 너무 웃겨.
뭐야? 아니 내가 좋아하는 잠시 마스크 좀 쓸게요. 아 자꾸
다음 뭐야?
친구
입꼬리가 올라가네.
검색.
너가 예약해봐요.
그대
왜
위버스!
내 나가요.
위버스 맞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あなたのすべてが形をなくしても
그 다음은
모두
가보자고. 오, 조금.
아, 잠시만요.
눈물을 담지
이거는 안 된다.
君がおったこの場所も全てなの
아,
기분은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반주기를 통해 집계된 최대 인기곡을
전화하겠지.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전화하겠지.
너만을 기다릴 나란 걸.
나란 걸. 그게 바로 누구냐?
누구냐 남예준.
남예준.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나 남예준 Dry Flower 듣고 싶어. 그러니까 부를래.
노아의 Real White Star. 아, 은호랑 노아랑 해도 좋을 것 같고 은호랑 밤비야.
ずっと話そうと思ってて、きっと私たちはわかるね。二人きりしかいない部屋であなたは鍵をしていたよね。もしいつかどこかで会えたら
이건 또 이렇게 불러줘야지.
나 하고 싶은 거 있어.
네.
안녕하세요. 아, 매운 포즈요? 뭘 먹었다.
뭐 먹었어?
아, 매워.
매워.
아, 매워.
내가 예준이처럼 보일 테니까 like 붕 떠, like 붕 뚝뚝 떨어져도 밑에는 쿠션 내 모션 바람이 모션 국민들은 뭐했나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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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였지 도은호?
도노?
도은호 날아가는 모양 fly.
까는 모양 fly. Fly.
생선을 꺼내 먹어.
꺼내 먹어. 꾸야. 꾸야.
꾸야 내가 좀 해줘.
꾸야.
꾸야. 너는 참외야. 네가 참 외롭구나.
외롭구나.
<laughs> 시작.
愛してるよ Oh yeah 二人は愛しい Tonight Tonight.
2절에서
2절에서
손에 멈춰 있으니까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너만을 기다릴 나란 걸 그게 바로 누구냐 남예준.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너만을 기다릴 나란 걸 그게 바로 누구냐 남예준. 제발.
잠깐 시간 나면 너만을 기다릴 나란 걸 그게 바로 누구냐?
전화하겠지. 남예준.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너만을
기다릴 나란 걸
그게 바로 누구냐?
남예준.
흥이 만나붙은 수식어를 봐 좀 신이 나는 뭐야 Gotta 수면의 게임에서만으로도 족함 All eyes on me 기대치에 부응함 예쁜 우리 팬들 가끔 걱정하지만 But your idol got it best for the bottom.
Fly. 진짜 도우는 진짜 천재인 것 같아.
도우는 천재야. 아니 신이야.
됐어? 오케이. 어. 됐어? <laughs> 됐어. 다행이다. Nice. 네, 조심해. 다섯 개 느낌. 오, 잘했다.
다행이구만.
사실 I know, I know, 뻔해.
어? 그게 뭐야?
지피지피 짜파짜파 루비루비라.
아, 이거 노래 너무 좋아.
어머. <laughs> 집 들어왔는데 스밍이 끊겨있어. <laughs> 진짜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멜로나. 스밍이 끊겨있으면 어떡해. 어이구. <laughs> 아무튼 오늘 재밌게 놀았고 이제 집에서 할 거는 오타쿠 짓밖에 없어서 플리로그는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